오늘은 김장김치를 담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김치의 육수를 내보겠습니다. 육수에 들어갈 재료예요. 그런데 이 재료는 특별하게 뭐가 있는 게 아니라 집에 있는 거 골고루 야채하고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파는 정말 흔하잖아요. 그래서 대파, 참외도 먹다 남은 거 냉동에 넣어놨다 이렇게 넣으세요. 사과. 여러분들은 가마솥이 아니면 가스불에 끓이시면 되죠. 그 다음에 핏보리,
도토리?
육수용 멸치 있어서 넣는 거예요.
양은 중요하지 않네요.
네, 한 주먹씩 대충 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 다시마이, 그리고 표고버섯, 이렇게 못생긴 거 제가 얼려놓은 거예요.
음.
북어 대가리, 통북어를 넣어도 돼요. 대추, 이거는 호박이에요. 같이 넣어주세요.
물은 얼마나 넣어요?
이렇게 가득 부어갖고 이제 끓이면 돼요.
얼마나 끓여요?
시간이 중요치 않아요. 계속 끓이다 보면은 단내가 훨씬 올라오면 그 다 된 거예요. 센 불로 끓여주세요. 배추를 절이러 가겠습니다. 이게 한 망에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배추가 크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를 오늘 다섯 망 하는 거예요. 이거는 강원도 고랭지 배추예요.
고랭지 배추랑 일반 배추랑 뭐가 달라요?
음. 아, 고랭지 배추는 지금 이 채가 되게 짧지요.
어, 네.
이렇게 짧고 여기 있는 요게 작아요. 봐봐요. 이렇게 배추 뿌리가 되게 작죠?
네.
음. 반? 반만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또 이런 배추가 해놓으면 맛있다.
맛있겠네.
어, 이 배추는 좋네. 물을 틀어요. 저는 배추를 소금에 안 절이고 소금물에 절여요. 그래야 실패가 없어요. 소금을 완전히 그 녹여주셔야 돼요. 다 녹은 데다가 배추를 그냥 넣으세요. 배추의 뿌리 부분이 밑으로 가게끔 이렇게 앉히세요. 이파리 부분보다 줄기 부분이 더 두껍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앉혀놓으면 더 빨리 절여져요. 그런 다음에 한 서너 시간 후에 얘를 반으로 딱 따개면은 배추도 부서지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절여져요. 저희도 한 세 시간 후쯤 한번 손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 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이렇게 빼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배추가 쏙 빠져요.
오, 깨지지 않고 쑥 빠지네요.
어, 깨지지 않고. 어, 어, 어. 그래서 정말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차곡차곡 그 물에다가 잘 안치면 돼요. 여러분들이 할 때는 아마 날이 춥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조금 더. 그래갖고 꼭꼭 소금물에 잘 잠기도록 하고요. 이렇게 절여서 내일 아침까지 절이는 거예요. 내일 아침에 이제 씻을 거예요. 이게 아까 사과를 얼렸다 넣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육수가 잘 나와요. 날거 넣는 거보다. 가스불에 하는 분들은 좀 잘라서 넣으면 되겠죠. 자, 육수를 끓이다가 찬물을 조금 더 보충해줘도 돼요. 그러면 육수가 더 잘 나와요. 이 배추로 김장김치 담그는 걸 하고 싶었는데요. 시기적으로 조금 지금 담그는 게 일러서 배추가 딱 요만해요. 그래서 시장에서 사갖고 와서 담그게 되었어요. 자, 이제 다 달여졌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소쿠리에 놓고 걸러야 되겠죠. 아우, 맛있는 냄새 나죠?
네, 네, 감칠맛 나는 냄새.
응.
김장 하루 전날에 이렇게 육수를 해서 식혀두면 되겠네요.
그렇죠. 육수를 끓여서 김치를 담으니까 요대리 하신 분들이 일 년 내내 두고 먹어도 맛이 그대로라 그래요. 내일 아침에 만나요. 배추가 다 절여졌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장 때 열두 시간을 절인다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배추 갓이 얇고 포기가 작으면 시간이 덜 걸리는 거예요. 만약에 배추가 살이 두껍다라고 하면 충분히 열두 시간을 절여야 돼요. 이렇게 보면 배추가 아주 잘 절여졌어요. 이파리는 이제 절여졌고 여기 조금 덜 절여진 듯 하죠?
줄기요?
줄기 부분 따닥 소리 나지요? 응. 요렇게 절여지면 잘 절여진 건데요. 이제 요거를 요렇게 해서 채반에 엎어서 물기를 빼서 씻으세요. 소금물이 아깝다고 다른 또 뭐 배추를 절이거나 그러면 안 돼요.
왜요? 소금물이잖아요.
소금물이지만 이거 갖다 절이면 짜고 맛이 없어요.
오,
그러니까 아깝지만 버리셔야 해요.
알겠습니다.
씻어온 배추를 물기를 좀 빼줄 겁니다. 오래 빼지 않고 한 두 시간 정도 빼시면 돼요. 양념 준비하는 동안만. 이때 손질을 좀 하세요. 요렇게 보면 배추 뿌리 부분이 깨끗하게 잘려지지 않은 거를 잘라줘야 돼요. 그리고 뭐 이파리 이렇게 안 좋은 이파리 있으면 요때, 요때 정리하면 돼요. 배추 속에 들어갈 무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채칼을 이용하지 않고 제가 칼로 써는 거예요. 이 김장에 들어가는 무채는 너무 얇게 안 썰으셔도 돼요.
채칼을 이용해도 되나요?
그럼요, 채칼 이용해도 되죠.
근데 무를 채 썰지 않고 갈아서 넣는 건 어때요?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육수도 국물이고 이 무채도 갈으면 국물이 되잖아요. 그러면 너무 국물이 많이 잡히는 거죠. 이렇게 무채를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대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대파는 이렇게 파란 부분은 잘라 갖고요. 이거는 나중에 또 육수용으로 쓰세요. 그냥 큼직큼직하게 어서 썰게 해주세요. 이렇게 됐으니까 한쪽 면을 딱 잘라요.
네.
그래갖고 이렇게 갖다 놔요. 그럼 가지런히 된 거잖아요. 뭐 굳이 그거를 시간 없는데 키를 맞추고 있어.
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채 썰은 무를 넣고요. 파도 한 주먹 뿌리세요. 생강청 한 숟가락 넣고요. 새우젓, 이렇게 다진 마늘, 그리고 고춧가루를 뿌리세요. 이렇게 캐캐 양념을 두는 거예요. 멸치액젓은 맨 위에다가 싹 부어주세요. 이거는 소금인데요. 워낙은 제가 소금을 안 넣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 김장을 조금 일찍 하잖아요. 혹시 조금 일찍 하시는 분은 간이 다른 데보다 조금 더 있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소금을 한 주먹만 위에서 싹 뿌려줄게요. 한 시간 후에 버무리면 돼요. 양념에다가 이제 육수를 부을 거예요. 숨이 죽었죠? 이제 잘 양념이 섞이게끔 이제 버무리시면 돼요. 어느 정도 국물이 주분하게 있어야 고춧가루가 풀어져서 배추 속을 넣을 때 되게 편해요. 양념이 이렇게 맛있게 준비되었습니다. 김장용 비닐 하나를 탁자에다가 깔아주세요. 이렇게 비닐을 깔아놓고 양념을 치대면 굉장히 편해요. 양념을 여기다 이렇게 딱 갖다 놓으세요. 자, 이렇게 슬쩍슬쩍 묻혀주시면 돼요. 안쪽에다가는 양념을 좀 많이 넣고 이파리는 그냥 슬슬 남은 양념을 발라주면 돼요. 처음서부터 이걸 이렇게 이쁘게 여밀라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해서 이렇게 툭 두세요.
근데 왜 쌓아두기만 하고 그거 예쁘게는 안 두세요?
음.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제 채장아치가 들어가면 양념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숨이 죽으면 나중에 이렇게 이쁘게 싸기가 좋아요. 이렇게 양념 치다 놓으니까 금방 숨이 죽죠?
네.
이렇게 이렇게 싸주시면 돼요. 그리고 항아리에 넣을 때도 이렇게 엎어 넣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두고 넣어야 돼요. 김장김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수육을 한번 삶으러 가볼까요? 자, 우리 아까에 하나 버무려 놨던 김치 있죠? 손으로 이렇게 줄줄 찢어요. 수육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김장 때 마지막으로 이렇게 수육 쪄서 가족들과 맛있게 나눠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